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부 AI 아나운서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2024년 6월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을 위한 글로벌 정책 뉴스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K-중소벤처 글로벌 정책 매거진을 발행했습니다. 제1호 K-중소벤처 글로벌 정책 매거진의 4가지 주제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외교부는 지난 4월 1일 중소벤처기업의 글로벌 진출 확대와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5월 14일 기준 중소벤처기업 거점기관 지역 중심의 25개 재외공관과 중소벤처기업 지원협의체 구성을 완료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 지원협의체는 현지에 있는 재외공관, 현지 진출 공공기관, 대중소기업, 변호사, 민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재외공관들은 현지에서 중소기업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협의체를 운영하며 체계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의 글로벌 진출 지원을 위해 2024년 5월 8일 중소벤처기업 글로벌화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대책은 확장, 연결, 성과의 세 가지 관점에서 설계되었으며 4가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각 기업의 수출 단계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고 새로운 수출 성장 동력을 발굴하며 테크 서비스 및 기술 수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난 5월 1일부터 28일까지 열린 K-쇼핑 페스타 동행축제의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동행축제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중소소상공인 제품 소비 촉진 할인 행사입니다. 이번 동행축제에서는 아마존, 타오바오, 이베이 등 글로벌 유통 플랫폼을 통해 우수한 중소소상공인 제품을 글로벌 시장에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5월 11일 일본 K-팝 페스티벌 K콘 재팬 2024와 연계한 중소기업 제품 판촉 행사가 열렸습니다. 하루 전날인 5월 10일에는 K스타트업센터 도쿄 개소식도 있었습니다. KSC 도쿄센터는 우수한 국내 스타트업의 일본 진출 거점이자 일본 현지 창업 생태계와 교류의 장이 될 예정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의 글로벌 진출과 성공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K-중소벤처 글로벌 정책 매거진을 통해 최신 글로벌 정책 정보와 함께 인사이트도 제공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